조화로운 삶은 헬렌과 스코트 니어링이 버몬트 숲속에서 산 스무 해의 기록이다. 이 책은 아는 형님이 책장을 정리하다 몇 권을 추려 내게 건네준 것 중 한 권이었는데 내 손에 들어온 후에도 몇 해는 책꽂이에 그대로 박혀 있다가 독서 모임의 한 그룹원이 추천하는 바람에 읽게 되었다. 이 책을 읽을 당시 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골몰해 있었다. 그들의 삶은 내게 하나의 명확한 길을 제시하고 있, 있었다. 첫째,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살아내는 저력. 그것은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겨 살아내는 것이었다. 두 번째는 자본에 대한 욕망. 탐욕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행복과 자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에서 무소유는 소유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고 필요한 최소한의 것을 갖는 것과 일맥상통하기도 한 내용이었다. 그들은 소박하고 성실한 그리고 절제된 생활을 버몬트 숲속에서 이뤄내기 시작한다. 자본주의 사회구조를 벗어나기 위해 그들은 성실히 시골 생활을 꾸려나가는데 화학약품을 쓰지 않는 유기농 채소와 과일, 손수 집을 짓는 방법, 살림 꾸리기 등 많은 것을 기록 점검하고 독립적인 경제를 이뤄 나간다. 필요한 만큼 일하고 필요한 만큼 소득을 올리는 것이다. 세 번째는 이웃과 실패든 성공이든 삶을 공유한다는 것이었다. 요즘 한국 사회에서 일부가 귀농하거나 도시의 경쟁 구도에서 벗어나는 삶을 선택하는 부류의 생각과 사상에 걸맞아 더욱 공감하면서 편안해지는 내 자, 자신을 발견하기도 했다. 이 책은 휴식이 그리운 사람에게 꼭 권해보고 싶다. 가장 조화로운 삶은 이론과 실천이, 생각과 행동이 하나가 되는 삶이다. 나는 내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본다. 조화로운 삶이 건강한 삶과 연결이 되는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자유로운 삶은 자본주의 카테고리에서 해방되는 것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한 책은 헬렌 니어링과 스코트 니어링의 조화로운 삶이었어요. 우리 인생에서 자기의 마음을 움직이게 했던 책은 과연 몇 권이나 될까요? 제겐 조화로운 삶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든 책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대공황 상황에서 그들이 선택한 삶이지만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지금 이 시대에 절실히 필요하고 요구되는 삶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 은밀한 욕망을 보고 그 은밀한 욕망이 내 삶을 어지럽힌다면 이 책은 더할 나위 없이 여러분에게 평화를 안겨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책으로 또 만나요. 안녕.